엊그제 담화문에서 본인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야당이 국회에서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정부의 주요 인사들을 탄핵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정치적인 이유로 어떤 헌정 질서를 문란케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그러면서 또 추가적으로 2시간짜리 내란이 어디 있겠냐 이런 말씀하셨잖아요. 그래서 참 재밌습니다. 2시간 만에 이 비상계엄이 해제된 것은 본인이 2시간만 계획을 한 게 아니라 국회에서 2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시켰기 때문인 거지 본인이 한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 헌법이나 형법에 또 내란죄에 보면 이 일시적이나 영구적으로 헌법기관을 권능을 마비시키는 것은 내란죄라고 이렇게 적시가 되어 있는데, 거기에 뭐 2시간 이내이면은 괜찮고 2시간이 넘어야지 이게 내란죄가 된다? 이런 거 아니에요. 뭐 주차장에서 주차비야 뭐 5분 이내 회차를 하게 되면 주차비 안 받지만 이런 내란죄는 그런 게 아닌데 법률가이시면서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이해도가 좀 부족하신.